국내산 제철 채소 대방출, 궁채, 부지깽이, 건가지, 건표고, 건대파까지 신선한 제철 채소로 건강한 밥상을 만들어보세요. 5위입니다. 마켓니드 궁채 3팩, 신선한 건나물, 건채소의 풍미를 즐겨보세요. 14,550원으로 건강한 식탁을 간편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싱그러운 국내산 생부지깽이 1kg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울릉도 취나물, 쑥부쟁이 등 신선한 제철 채소를 5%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며 건강한 밥상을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여주 햇살 가득 머금은 건가지 13% 할인된 13,000원에 만나보세요. 국내 여주산 건가지 200g을 산지 직송으로 신선하게 든든한 밥상, 건강한 식단을 위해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GAP 인증받은 신선한 표고버섯 지금 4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산지 직송으로 더욱 신선하고 200g 두 봉지를 25,900원에 국물, 육수, 김장에 활용해보세요. 1위입니다. 토종마을 국산 건대파 100g. 신선한 국산 대파를 정성껏 말린 건채소입니다. 요리에 풍미를 더하고 보관도 용이해요. 지금.